네, 안녕하십니까. 쇼호스트 위한솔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독스 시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다섯 시가 막 넘어가지고 여러분들 퇴근하시는 길에 모바일로 함께 하시고 인터넷으로 함께하고 계실 텐데요. 저와 함께 봄 느낌 물씬 나는 기분을 가지고 시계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이제 막 삼월달이 되면서 제 친구들도 막 입사 면접 보러 다니는 친구들도 있고요. 계약을 하고 우리 아들이 막 대학생이 됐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혹은 이제 삼월달이 됐으니까 새해 계획을 진짜 실천해 봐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러려면 사실은 제일 중요한 게 시간 관리가 제일 중요하고요. 남자들 같은 경우는 보여지는 많은 부분들 중에 우리가 뭔가 신경을 쓰고 남들과 다른 점을 만들 수 있는 부분이 많지가 않죠. 시계나 뭐 지갑, 벨트 정도가 다일 것 같은데 오늘 여러분들께 이 프리미엄 라인의 독스 시계들을 선보여 드리는데요. 가격은 최대 칠십일 퍼센트가 할인이 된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선보이니까 오늘 기분 좋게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막 시작을 해서 많은 분들께서 들어오고 계시는데요. 혹시라도 지금 게스트로 들어오신 분들이라면 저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가입하는 거 정말 간단하거든요. 이메일 주소 한번 딱 쓰시고요. 비밀번호 두 번에 휴대폰 본인 인증만 딱 받으시면 한 삼십 초면 끝나더라고요. 여러분 들어오셔서 저랑 즐겁게 대화도 나누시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또 시계도 지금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으니까 하나하나 한번 차보세요. 뭐 차주세요. 어떤 거 좀 보여주세요. 라는 요청도 해주시면 저희가 바로바로 여러분들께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사사팔팔 님이 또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가 약간 상큼하게 입어봤어요. 봄이잖아요. 그래도 오늘은 날씨가 좀 춥더라고요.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오늘 같은 날씨에 보통 코트 혹은 패딩 점퍼 하나 딱 입고 그냥 외출하시죠? 그렇게 딱 입으면요. 사실 저는 그런 생각이 제일 많이 듭니다. 남자들은 멋낼 구석이라고는 진짜 없다. 패딩 점퍼라고 해봤자 우리 보통 무채색, 뭐 남색, 네이비 컬러, 블랙 컬러, 그레이 컬러가 거의 대부분이잖아요. 그때 반짝이는 뭔가 손목에 무언가가 남자의 가치를 만들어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그 반짝이는 시계들 중에서도 가장 빛날 수 있는 독스 시계 여러분들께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더블유에스제이님 반갑습니다. 오늘 지금 독스 시계가 세 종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무궁화에서 첫 번째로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왔는데 보시는 것처럼 세 가지 종류의 시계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하나하나 보시면 정말 디테일이 무궁화 팡팡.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아우, 진짜 계속 주시네. 감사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 가지 종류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차고 있는 시계 어, 뭔가 독특하다. 이 지금 원형의 프레임 앞쪽에 뭔가 나와 있네 라는 생각 드시죠? 요 시계 하나 보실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굉장히, 안녕하십니까. 사사팔팔 님 반갑습니다. 클래식한 라인으로 나와 있는 시계도 지금 보실 수가 있고요. 요 안쪽에 작은 크로노프 부분들이 디지털로 나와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요거까지 세 개의 차이를 확인하시면서 어, 나한테 어떤 시계가 어울릴까, 괜찮을까라는 마음 가지고 제 방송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이구, 무궁화를 이렇게나 많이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많은 분들께서 들어오고 계시는데요. 아직도 손님분들이 많으세요. 저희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지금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희 채팅 방송이니까 여러분 들어오셔서 회원가입하는 거 삼십 초면 끝나거든요. 지금 잠깐 회원 가입하고 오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하고 대화도 즐겁게 나누면서 방송 여러분들과 대화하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오늘 준비되어 있는 시계들 여러 가지들 중에 저는 가장 클래식한 라인을 여러분들께 먼저 보여드리고 싶어요. 지금 요렇게 나와 있는 첫 번째 시계입니다. 본래 이십만 원이 넘는 가격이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께 칠만 구천팔백 원이라는 가격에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할인이 많이 됐죠. 이십만 원이 넘는 가격을 지금 칠만 얼마로. 가격 정말 좋죠. 그래서 가까이 한번 잡아주시겠어요? 기본적으로 오늘 보여드리는 시계들 중에 두 가지 종류는 스테인레스 스틸로 지금 이루어져 있습니다. 요런 스트랩의 부분들 지금 광택 보이시죠? 남자는 이런 시계를 찼을 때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특히나 수트랑 함께 매치했을 때 너무 잘 어울리겠죠. 그러면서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요 모습 보시면 아, 베젤 부분은 조금 도톰하게 올라와 있으면서도 안쪽에 나와 있는 시침과 초침의 컬러는 옐로우 포인트가 올라와 있구나. 근데 안녕하세요. 위안솔솔 이호야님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요즘 저한테 더 안 들어오시더니 오늘 들어오셨네요. <laughs> 시계를 지금 다시 보여드릴게요.